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어, 간밤에 난리 났었죠. 부산뿐만 아니고 다른 지역에도 좀 바람이 많이 불었더라고요. 거의 뭐 태풍이었습니다. 태풍. 진짜 쉼없이 어마어마하게 불어져. 어, 이제 지금 조금 밤보다는 조금 잦아들어도 그래도 지금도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엄청났어요. 그래가지고 도저히 안 돼가지고 여기 뒷단에 여기 방구목 요렇게 대놓은 요 부분 뒤쪽에 저기까지 아이들은 다 바닥에 내리고, 이제 큰 거는 좀 뭐 떨어지고 그러진 않으니까 뒤쪽에 저렇게 돼 있는 아이들은 바닥에 또 다 내려놓고 그렇게 <laughs> 밤을 보냈네요. 어메, 진짜 무슨 일이고 싶더라니까. 무슨 태풍이 지금 오나 싶을 정도로 바람이 어마무시했습니다. 어, 선물 같은 봄이라고 했는데, 아, 선물을 그냥 주진 않아요. 이렇게 줄듯 말듯 줄듯 말듯 봄이 올듯 말듯 올듯 말듯 이렇게 하고 있는, 음, 봄이다 하고 했는데 자꾸만 올듯 말듯 올듯 말듯 이렇게 하고 봄이 애를 태웁니다. 바람까지 이렇게 불었으니 그나마 그래도 뭐 떨어지고 그런 건 없었으니까 밤에 나와가지고 내려놔서 다행인데, 그래도 다른 데도 피해 없게 어저께 뭐 실방 같은 데도 하우스가 막 들썩들썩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날아갈 듯이. 그래도 오늘 또 해가 쫙 나고, 음, 바람 불지만은 밤에 추우니까 어제는 또 많이 추웠어요. 그 막 내리러 나왔는데 오 춥더라고. 완전 춥다 춥다 이러고 들어간대. 밤에는 좀 춥고 <laughs> 낮에는 또 해가 따스하고 이러니까 아이들 변화가 이제 또 더 많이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도 뭐 매일 같은 아이들인데 그래도 어 뭐 미워지는 아이가 있고 또 예뻐지는 아이도 있고 각양각색의 아이들도 한번 쑥 둘러보면서 저희 집 소식을 또 전해봅니다. 맨날 똑같지만 그래도 기다려 주시니까 <laughs> 기다려 주신다고 생각하고 또 이렇게 볼게요. 기온차가 많이 났어요. 어제도 한 요 근래 토요일 그 한여름 날씨 빼고는 밤에는 또 기온이 쑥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좀 쌀쌀하다 정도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변화가 많이 많아요. 많아. 엄청납니다. 진짜. 하루하루 다르게 전부 다 우와 이렇게 하죠. 여기 샤를로즈 보실래요? 샤를로즈. 크, 진짜 이게 제가 어, 미미 옥상에 요 샤를로즈가 요런 모습이거든요. 요거보다 더 예쁘겠죠. 그래서 하, 캠핑장에 요 녀석을 데리고 와서 고못을 만들어 보리라 <laughs> 하고 데리고 왔는데, 이야 예쁩니다. 진짜 예쁘네. 아니 샤를로즈가 요런 모습인데 캠핑장에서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 샤를로즈는 왜 이러노? 야가 변, 돌연변이가 하고 있다가 데리고 왔더니 요렇게 완전 멋지게 달달하죠. 색감 끝내줍니다. 샤를로즈 완전 예쁘게 물들어 있는 <laughs> 모습. 저쪽에 있다가 이제 얘도 쫓겨나서 이쪽 편으로 왔거든요. 여기 해가 좀 많이 머무니까 아무래도 이제 봄에는 댓글에도 많이 달려요. 제가 차광 이야기를 몇 번씩 맨날 맨날 하니까 봄에는 뭐 많이 보여줄수록 면역력도 좋아지고 아이들 또 단단해진대. 고 이제 좀 더 있다 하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좀 빨리 해라 하시는 분들인데 저도 좀 볼 수 있을 만큼 해를 보여주려고 하고 있어요. 샤를로즈 멋지죠? 끝내줍니다. <laughs> 혼자서 맨날 멋지고 끝내주고 이쁘고 진짜 끝내주지 뭐. 요 정도면 겨울 생각하다가 레드벨벳도 보세요. 두 아이는 저쪽에 있다가 왔는데 요렇게 안에 이쁘게 물을 싹 들이고 있잖아요. 완전히 요 약간 뭐라고 젤리처럼 되어가는 진한 색감 이제 싹 나옵니다. 이게 그래도 제법 요 아이가 분질을 해가지고 얼굴이 두 개 완전 야무지게 생겼어요. 요거를 완전 동글동글하게 야무지게 생긴 요 아이만 좀 진하게 더 들어온 듯 하더라고요. 예쁘죠? <laughs> 캠핑장에 있던 아이들이 눈이 더 가더라고. 데리고 와서 자주 못 봤기 때문에. 그리고 말간도 마찬가지. 말간도 여기서 이렇게 손톱 끝에 진하게 이제 물 들여가요. 땡글땡글한 말간 예쁩니다. 애들이 뭐 캠핑장에서 눈 맞춤 못하고 있다가 와가지고 자꾸 눈 맞춤을 해주니까 그래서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제 생각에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루비 틴트 보세요. 이제 꽃망울을 이렇게 막 터트렸습니다. 노랗게 동그랗게 꽃망울이 딱 다 터트렸어요. 예쁘죠? 그런데 요것도 이제 전체적으로 저기 있는 꽃하고 다 따주려고요. 다 놓고 아이들 수영도 여기 이제 좀 중간에서 큰 목대가 쑥쑥 나오니까 그런 것도 좀 따주고, 루비 틴트 완전 탱글탱글 완전 코끝에 물 딱 들인 모습이 이뻐 이뻐 진짜 너무 이뻐. 이건 뭐 이런 거면 몇천 원 하는 포트의 아이들이 봄이 되니까 요렇게 사랑을 준다고. 그러니까 <laughs> 국민이 저, 저 때문에 국민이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잖아요. 국민이 또 예쁘고 창도 예쁩니다. 그리고 진짜 오팔리나를 내가 며칠 전에 보긴 봤는데 또 안 볼 수가 없었어. 또 봐야 된다. 왜냐하면 와, 오팔리나가 완전히 제가 이제 오월에서 유월까지가 최고로 예쁘더라고 했는데 진짜 오팔, 오팔리나 변화된 모습 보세요. 엄청나죠? 어, 며칠 전에 딱 봤는데 그때하고 지금의 모습 완전 달라요. 엄청 물 올랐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완전 진짜 전체적인 모습을 딱 데리고 와서 볼까? 너무 예쁩니다. 잠시 절로 한번 데리고 가볼게요. 세상에나 너무 예쁘잖아. <laughs> 보세요. 진짜 요 오팔리나가 얼마나 했냐면 요만했거든요. 요만. 딱 진짜 요만했어요. 완전 요만한 크기의 오팔리나 철화인데, 오, 이렇게 키웠습니다. 제가. 오, 뿌듯하죠? 잘 키웠죠? <laughs> 완전 여기는 생을 확 터트려 가지고 진짜 먹어가면서 예쁘고, 여기 철화들도 이렇게 음, 내가 오늘 딱 보고 아침에 저 바람 때문에 점검하러 나왔다 오팔리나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며칠 사이에 요렇게 변화를 보일까 싶어가지고. <gasps> 예뻐라. 너무너무 예쁩니다. 음, 사실 오팔리나는 통통한 요, 어, 생얼의 얼굴이 훨씬 예쁘죠. 근데 이제 요거는 철화는 이제 풀리면은 또 멋진 군생이 되니까 그래서 기대를 해주시면 돼요. 예뻐서 <laughs> 딴 데 가기 싫네요. 너무 예쁘네. 오팔리나 철화. 그래서 지금 철화를 좀 키워보시라 하는 게, 뭐 베란다가 너무 좁은데 이렇게 크게는 못 키우지만 요만한 거 해가지고 이렇게 크는 모습도 재밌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저쪽으로 다시 갈 건데 내가 얘 때문에 보고 가야 된다. <laughs> 이 보세요. 아, 네. 해시그린을 제가 진짜 모닥모닥 심어놨더니 요 이 물들이는 모습 완전히 막 끝내주죠. 귀엽죠? 근데 확 변화가 오는 건 아닌 요런 아이들은 그래도 요렇게 귀엽습니다. 예뻐라. 나 이거를 저쪽에 있었는데 여기다 딱 갖다 놨잖아요. 자꾸 보려고 너무너무 귀여워서 어, 완전 끝으로 살짝 물 싹 올리는 모습. 요 밑에 그래도 요 자가도 자구들을 쏙쏙 달고 있거든요. 음, 자구가 또 삐져나오면 또 그 모습도 귀엽겠죠. 아이시그린 모닥모닥 심어놨더니 예쁩니다. <laughs> 그리고 아도데스, 아도데스도 이제 자주빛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여름 전까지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다가 여름에는 동글동글 말죠. 동글동글 말아가지고 잠을 잡니다. 지금 활짝 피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시기인데, 어, 여기 자주빛으로 물이 딱 들면 예뻐요. 아도데스도 많이들 생각보다 좋아하시거든요. 보시면 동글동글 이렇게 예뻐지는 아이인데 요거 물 좋아요. 물을 여름 전까지는 충분히 물을 챙겨주고, 여름 되면 이제 그렇다고 저거는 여름에는 휴면기 있지만 그렇다고 저 아도데스 같은 아이 여름에도 물을 굶기면 안 되고 조금씩 챙겨줘야지 저 아이들이 잘 유지되거든요. 그런 모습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멀리로 자세히 한번 꺼내 가지고 봐야 되겠다. 너무 예뻐요. 지금 끝내주기 예쁜 <laughs> 끝내주기 예쁜 어, 지금 달긴데 지금 뭐 최고로 예쁠 시기잖아요. 삼월, 사월, 오월까지. 오월 뭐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오월은 모르겠고 오월 초까지는 최고로 예쁜 때인데 또 특히나 지금 밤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스타마크도 잠깐 보고 저쪽으로 가볼게요. 스타마크가 음, 더 물을 많이 들였네. 안쪽까지요. 그 바깥쪽만 오렌지 색감으로 싹 있더니 이제 안쪽까지 이렇게 진하게 물을 들이고 있습니다. 스타마크. 음, 예, 각자 이렇게 다 매력을 뽐내고 있으니, 그죠? 보세요. 뽀사시하니 들었죠? 예쁘다. 그죠? <laughs> 스타마크 너무너무 예쁘네. 스타마크가 이제 요런 거, 그런 거 있죠. 뭐 어떤 아이가 예뻤는데 그 아이를 보다가 떠났어. 그러면 그거를 못 잊듯이 요거는 이제 예쁜데 너무 예쁘니까 요거 물 들어가는 모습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또 보이면, 착한 아이가 보이면 아유 저거 하나 품어볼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근데 호빗당인이 지금 엄청 잎장을 말리고 있네. 여기 보시면 완전 요 작은 잎장들이 돌돌 완전 거의 다 잎장을 말리면서 그러고 있습니다. 이거 잘라주고, 요거는 뭐 요쪽보다는 조금 저쪽으로 가는 게 나, 맞는가 보네요. 여기 당인들이 또 이렇게 잘 마르니까 저기 뒤하고 많이 말랐어요. 호빗당인은 뭐 빨간색을 유지하려면 해를 더 많이 보여주면 좋겠지만 너무 강하니까 여기에 말린다 싶으면 요런 아이들은 또 저쪽으로 해가 지나가는 위치 쪽으로 또 변경을 해야 되겠죠. 이 아이는 데리고 가야 되겠네요. 저쪽에 데리고 가서 또 한쪽으로 싹 놔둬서 저 마른 잎을 좀 덜 만들게 만들어야, 그래야지 좀 아이들이 깔끔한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요거는 맨날 키운다고 하는 거 못 키운다, 안 큰다. 이거는 클 생각이 별로 없다. 블랙마디바. 블랙마디바 진짜 욕심 부려가지고 하는 아이들은 안 되고 <laughs> 좀 자연스럽게 크는 아이들은 잘 되는데, 제가 아유 키워야지 싶어 욕심 부리는 아이들은 잘 안 되네요. 이건 좀 키우고 싶어서 했는데 그닥 많이 크진 않, 폭풍 성장을 하진 않는 그런 아이인가 봐요. 그대로 요렇게 있습니다. 춥스철화도 이제 초록빛이 좀 올라왔다가 이제 또 물이 들죠. 초록빛 이렇게 빨간색 같이 이렇게 딱 있습니다. 요 춥스철화는 또 노지에 있으면 요런 모습이 많이 나요. 거칠고 좀 깔끔하지 않은 요런 얼굴 입장들을 많이 보이거든요. 춥스철화, 춥스도 그렇고 춥스철화가 그렇고 그렇더라고요. 여기 특히 노지에서 요런 얼굴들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그렇더라고. 요렇게 이제 초록빛이 이제 조금씩 더 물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입니다. 안젤리나 보여드렸죠. 피멍처럼 물을 완전히 예쁘게 들이고 있는 모습의 안젤리나를 보여드렸는데 좀 더 들었습니다. 많이. 이 진짜 자구, 자구인가 꽃대인가 꽃대겠죠? 안젤리나 이렇게 그냥 반듯하게 생긴 얼굴이라서 예쁜 안젤리나. 아유, 백 년 보세요. 키우라는 얼굴은 안 키우고 이렇게 예쁘게 <laughs> 물이 든다. 아니, 하엽을 만들어서 잘라주고 잘라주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데, 아, 얼굴 자체는 너무너무 예쁘잖아. 머리카락이 여기 딱 있네. 백 년입니다. 백 년. 백 년에 완전히 뭐 뽀사시 한 백 분에 물드는 백 년의 모습. 진짜 매력적인 아이네. 너무너무 매력적이죠. 백 분이 본 아이들은 이렇게 매력적인 모습을 계속 보여줍니다. 이 아이는 백 년. 폰이 깨졌네. 액정이. 그리고 앞전에 제가 한 집에 있던, 음, 따로 뭐인데 한 집에 있던 플로리디티. 근데 진짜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저는 이게 어째 예쁘노. 플로리디티. 이게 물들, 진하게 물드는 모습도 예쁜데 물 안 들이고 조금 들이고 있는 요 완전히 연하게 핑크색인 요 모습도 예쁘고, 제가 연꽃 같다고 했죠. 연꽃 같은 요 모습도 예쁩니다. 애들은 그냥 뭐 뿌리를 많이 자르고 그렇게 하지 않아서 저 이따가 이쪽으로 왔어요. 일단 비가 오면 빗물들을 먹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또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쪽에 싹 데려다 놨습니다. 플로리디티도 곱디 곱죠. 너무너무 곱디 곱은 <laughs> 플로리디티입니다. 안 예쁜 아가 없다 진짜. 너무 다 예쁘다. 이렇게 해서 지금 뜨겁죠. 낮에는 뜨거워요. 바람이 많이 분다 해도 낮에는 엄청 뜨겁거든요. 그래서 막 이래 보는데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음, 아직 차광하지 맙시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화상 때문에 걱정이 된다 하시는데 저희 집 아이들은 거의 뭐 또 노지에서 또 겨울에 막 발발 들고 막 여름에는 막 고생하고 그랬던 아이들이라서 시간을 조금 더 줘도 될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예쁜 모습 좀 보죠 뭐. 근데 작년에 열화를 많이 입어서 제가 살짝 <laughs> 작년에 제가 조금 늦게 했거든요, 차광을. 그래서 열화를 많이 입었다고. 그래서 그래요. 일라비스 큰 묵둥이는 보내고 여기 작은 분에 심어놨더니 야무지게 크고 있네. 이 아이들도 요 뒤에 있다가 지금 어제 요거는 다 갖다 놨는데 요거는 몰랐네. 바람이 불어서 혹시나 떨어져 가지고 저 뒷집으로 또 가면 안 되니까 위험하니까 저거 다 바람만 안 불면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다 이거는 시트리나. 이야, 시트리나. <laughs> 요 보세요. 물들인 거. 이 진짜 오래되니까 맑은 색감을 내면서 이렇게 물을 들여요. 작아도 진짜 오래된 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 시트리나. 아, 여기 오팔리나도 많이 했네. 요 작은 것도 보여드렸죠. 요것도 제법 물을 이렇게 싹 올리고 있습니다. 음, 날씨 좋아요. 바람만 아니면 뭐 어제 걱정도 없었을 건데 바람 때문에 뛰쳐나와가지고 좀 정리를 했는데 지금 딱 좋습니다. 낮에는 좀 바람, 햇볕 많이 불, 나고 <gasps> 바람 진짜 이 밤에는 좀 춥고 진짜 숨을 못 쉴 정도로 이 바람이 사람을 괴롭히네. 이렇게 우와, 들리시죠? 진짜 이게 만약 비닐이 씌워져 있었으면 야가 들썩들썩 했을 거야. 진짜 태풍처럼 들썩들썩 했을 겁니다. 아이고, 저 때문에 막 주위 사람 잠도 못 잤겠다. 이러다가 쫓겨나겠다 동네에서. <laughs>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소식, 아이, 아이들 소식 좀 전해봤고 너무 예쁜 모습들이라서 지금은 뭐 어쨌든 힘든 거는 별로 없잖아요. 그죠? 재밌고 예뻐지는 모습 보면 즐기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다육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또 예쁜 아이들하고 같이 또 인사드릴게요. 샤를로즈 끝내준다. 끝내줘.